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간수를 위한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 내 뜻대로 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야 하나님의 어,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어, 또 돌보심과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삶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어, 바울이 아시아로 복음을 전하려고 했을 때 하나님의 영이, 예수의 영이 그리로 가는 것을 막았지요. 그리고 마게도냐 사람 하나를 보여주시면서 어, 우리로 와서 도우라 라는 응답을 받고 바울이 아시아로 가는 길을 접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마게도냐 지방으로 발걸음을 옮기게 됩니다. 그리, 그렇게 해서 아, 루디아라는 여인을 만나게 되었고 그 루디아라는 사람의 집에 어, 교회가, 가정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바울 일행이 빌립보에 있으면서 어, 복음을 전하는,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우리가 저번 주 말씀을 나누었지만 귀신 들린 여인이 계속 따라다니면서 저 사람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전하는 자라. 다른 사람들은 가만히 있는데 <laughs> 귀신 들린 사람만 <laughs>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뭘 우리에게 알려줍니까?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의 날이 언제 우리에게 임한다고 합니까? 예, 곧 오는데 도적같이 오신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둔하여서 세상에 빼앗기면 주님이 오셨을 때 기름 등불 준비하지 못한 미련한 다섯 처녀 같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늘 깨어서 주님 맞을 준비하라 그랬어요. 예, 주님 맞을 준비를 하며 깨어 있으라는 거죠. 아무튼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사람들은 아무도 몰랐는데 이 귀신 들린 이 여종이, 이 여인이 어, 영적인 시각이 열려서 바라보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자꾸 귀찮게 하니까 어떻게 해줬지요? 귀신을 쫓아내 주었다는 사실이에요. 귀신은 의술로 쫓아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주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마귀의 악한 권세가 주님 앞에 항복하고 그들의 어 이제 주님께로 이제부터 어 어떻게 보면 도망을 당한 거죠. 주님이 쫓아내 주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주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이제 오실 것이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앞당겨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 주니까 이 귀신 들린 이 여종의 주인이, 이 여인이 이제 저, 점을 못 보니까, 이게 성경에 보면 점을 봐서 주인에게 큰 이익을 줬다, 돈 많이 벌어줬거든요. 근데 귀신 나가고 나니까 점을 못 봐서 이 화풀이를 누구에게 합니까? 바울과 실라에게. 이상한 거 전한다고 그러면서 관가로 끌고 가서 이 사람들을 막 옷을 벗기고 막 매로 쳐서 옥에 가두게 되었죠.
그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히고 난 후에 그들이 뭐 했는가 저번 주 말씀에 나누었어요. 저들이 한밤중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더라. 그 시각에 매를 맞아 아프고 고통 가운데 있는, 그리고 아마 마음으로 많이 낙심되어져 있을 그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찬송하였다는 것은 아, 이들의 참 믿음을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오늘날 주님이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시잖아요. <laughs> 떠보신다고 그러는데 달아보십니다. 하나님이 너 정말 나를 얼마나 사랑하니? 하며 보시는 거예요. 뭐 고난 가운데 넣어보면 그 사람의 참 믿음 보인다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이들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과 기도한다는 것은 정말 믿음의 사람이다. 정말 믿음의 사람이다. 이건 뭐 검증해 보는 거죠, 하나님이. 아, 너 정말 틀림없구나. 내 자녀 맞구나, 틀림없이. 그렇게 어, 찬송하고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옥문이 열리고 그들의 차고 있던 수갑과 뭐 차고 발에 매였던 것들이 다 벗어지게 되었더라. 여러분, 우리의 막혀있는 모든 담은요, 사실 누가 풀어주셔야 될까요? 여기 보세요. 옥문이 열렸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우리의 닫힌 문이 열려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모든 것이 매였던 것이 풀어졌더라. 우리를 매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지금 풀어졌다는 거 아닙니까? 네. 무엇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바울과 실라가 그 밤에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찬송하였더라. 그러니까 신앙생활의, 신앙생활의 핵심은 뭐냐? 말씀과 기도와 찬송이에요. 근데 이 예배라는 이 요소 안에 이 세 가지가 다 있습니까? 없습니까? 세 가지가 다 있어요. 그 다시 말해서 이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 예배는. 예배는 기적을 체험하는 통로예요. 그래서 예배에 목숨을 걸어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만사 바쁜 일을 다 제쳐놓고 우리가 예배에 정말 올인한다면 그 하나님께서 아마 그 중심을 아마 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여러분, 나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이는 게 뭘까? 저는 예배라고 생각합니다. 너의 믿음을 내게 보여봐라. 그럼 뭘로 보여요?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예배 시간, 그 한 시간만큼 내가 희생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산제물로 나를 온전히 드리는 것. 예배가 워십이잖아요. 가장 가치 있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행위가 예배 아닙니까? 하나님 그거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는 지금 하나님께 저들의 믿음을 지금 보인 거 아닙니까? 매 맞고 쇠고랑 차고 차가운 바닥에서 자유를 잃고 내일을 기대할 수 없는 그들의 삶에 캄캄한 밤중에 기도하고 찬송하였더라. 정말 참 믿음은 고난 가운데 드러나는 거예요. 그 믿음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기적을 낳게 하였더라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이들이 기도하고 찬송하였더니 옥문이 열리고 수갑과 착고가 풀려지는 놀라운 기적이 그 현장에 나타났더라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현장에, 이 기적의 현장 속에 그 감옥을 지키던 간수가 잠이 들었었나 봐요. 잠이 들었다가 눈을 딱 떴는데 옥문이 다 열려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간수는 무슨 생각을 하냐면 저기 있는 죄수들이 내가 자는 동안 다 도망갔나 보다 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이 간수가 자기가 칼을 빼어서 자살을 시도하려고 그랬어요. 왜 그랬습니까? 왜 자살을 시도했냐면 책임을 물을 거 아니에요. 만약 죄수들이 다 도망갔으면. 너 죄수들 안 지키고 뭐 했어? 그러면 그 다음에 다가오는 게 뭐냐면 신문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의 생명은 죽는 거예요. 이 비슷한 사건이 어디 있었습니까? 우리가 앞부분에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 천사가 와서 첫째 파수, 둘째 파수 지나서 기, 기도하는 그곳으로 마가 요한의 다락방으로 이, 이 베드로가 갔잖아요. 빠져나왔잖아요. 헤롯이 죽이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 다음날. 그런데 아무리 베드로를 찾아도 못 찾으니까 어떤 명령을 내립니까? 저 지켰던 간수들, 그 사람들 신문하고 죽여버려라. 그러니까 똑같이 이 간수도 나도 그런 꼴을 당하겠구나 라고 자살하려고 그랬어요. 어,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힘들어도 자살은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자살하면 안 돼요. 자살을 거꾸로 하면 뭐예요? 살자예요, 살자. 살아야 돼요. 아무리 힘들어도 살아야 돼요. 우리가 주일날도 말씀을 나누었지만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 허락 없이 안 떨어진다 그랬으니까 주님의 주권하에 나의 인생을 맡겨드리면 누가 인도하십니까? 주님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세상 사람들은 뭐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 닥치면 아유 내 목숨 그냥 끝나, 끊어버리면 이걸로 끝나겠지. 천만의 말씀. 성경은 말하잖아요. 한 번 죽는 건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둘째 사망이 있는 거예요. 영원히 고통만 받는 그런 지옥이 있는 거예요. 둘째 사망으로 가는 거예요. 그걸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 책임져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분 앞에 맡기면, 그분의 인도함을 받으면, 바울과 실라가 지금 이 감옥소에 갇혀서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갔더니 하나님이 이런 기적을 지금 낳게 하시잖아요. 하나님의 기적이 저들에게 나타났다는 사실이에요.
이 간수가 칼을 들어서 자결하려고 할 때 바울이 오늘 말씀해 보니까 크게 소리를 지르면서 그걸 막아요. 그러면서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간수가 등불을 들고 그 감옥소 안으로 뛰어 들어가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같이 데리고 나와서 이 간수가 바울과 실라 앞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들이여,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 받겠습니까? 자, 그때 삼십일 절 중요한 말씀이죠. 삼십일 절 읽어봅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지금 바울과 실라가 누구를 증거하고 있습니까? 예수님 증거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구원받겠습니까? 우리 잘 압니다. 교회 왜 다닙니까? 라고 물으면 구원받기 위해서요. 당연한 답입니다. 그럼 구원은 어떻게 받을 수 있습니까? 그냥 막연히 교회만 열심히 다닌다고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그냥 종교 생활하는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해요. 진정으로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만이 하늘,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에 보장되어져 있는 거예요. 거기 생명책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명단에 이름이 있는 사람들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더라. 그러니까 지금 이 여인, 이 사람이 이 바울과 실라 앞에 질문을 하게 된 이 배경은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이 간수가 왜 이런 질문을 했지요? 이 질문을 하게 된 배경이 뭐예요? 이 간수가 지금 왜 이 질문을 한 겁니까?
바울, 바울이 사랑 걸 보고.
그렇죠. 바울과 실라가 지금 옥문이 다 열리고 착고 수갑이 다 풀려진 것을 보았으니까. 이게 뭐예요? 기적이잖아요. 기적을 보았거든요. 아, 이거 누가 이렇게 한 거야? 아무도 옥문을 열지 않았어요. 그들의 수갑과 그들의 착고를 아무도 풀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옥문 열리고 그들이 다 풀려졌어요. 자기의 인생에 있어서 감옥생활, 이 간수 일을 하면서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처음으로 이런 광경을 바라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적을 지금 이 사람이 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기 눈앞에서 이러한 일들을 처음 봤어요.
그러고 나니까 이 바울과 실라 앞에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어, 만약에 옥문이 열리지도 않고 착고가 풀려지지도 않았다고 한다면 이 간수가 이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릴 일도 없고요. 이런 질문, 구원에 관한 질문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제가 강조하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지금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열리는 이 기적을 왜 행하셨는가? 하나님의 살아계신 이 표적을 지금 왜 보이셨는가? 왜 그런 것 같습니까? 바로 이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요. 바로 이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요. 여러분, 기적의 주체는요, 바울과 실라가 아닙니다. 누가 기적을 일으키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적을 나타내셨는데 예수님께서 어, 말세 너희가 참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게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절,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누구도 기적을 나타낸대요? 거짓 그리스도들, 거짓 선지자들도 일어나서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인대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유혹한대요. 미혹한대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이십사 절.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니, 이 사람들이 지금 성경에 보니까 어, 귀신도 쫓아냈고 많은 권능도 행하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이 사람들을 향하여 나는 너희를 모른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단들도요, 악한 영을 가진 사람들도 표적과 기사를 할 수 있대요, 없대요? 할 수 있대요. 그럼 그거 보고 혹해가지고 어 저것도 진리 아니야? 따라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라고요. 이단들이 탄생하는 배경 가운데 한 가지가 이런 거예요. 어, 저런 표적과 기사가 있으면 저 사람은 정말 메시아네. 저 사람 따라야 되겠네. 그 잘못된 거예요.
그 사람은 바울
예, <laughs> 예수님께서 <laughs> 그런 사람들 조심하라. 할 수만 있으면 믿는 자들도 택하여 미혹하리라. 그런데 보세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리게 했던 이 기적을 그러면 왜 보여주셨느냐? 왜 그랬다고 했습니까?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이라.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이라. 오늘 이 기적을 맛보고 바울이 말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거 증거하고 있어요. 그 복음, 참된 진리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바울과 실라를 자기의 집으로 데리고 가요. 그리고 그 맞았던 자리, 상처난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 온 가족이 다 모여서 뭐 합니까? 이게 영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그 다음 세례를 받고, 세례를 받았죠. 네. 세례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곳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지금 나타난 거예요. 자, 하나님의 입장에서 지금 기적을 나타난 이 기적을 통해서 어느 영혼을 건지신 거예요? 간수의 집에 사는 모든 사람들, 그 영혼을 구원한 거예요. 삼십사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삼십사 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마지막 절인데요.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그들이 세례를 받고 자기 집에 모든 사람이 모여서 뭐해요? 음식을 차려주고. 네, 음식을 차려주고. 그 다음 잘 보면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 다음에 어떻게 나와요? 크게 기뻐하니라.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여러분, 가정 안에 돈이 많다고 이런 큰 기쁨이 있습니까? 자식이 출세한다고 이런 큰 기쁨이 있습니까? 이런 큰 기쁨은요, 오직 누구로부터 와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오늘 이 집안에요, 보세요. 자결하려고 자기의 목숨을 끊으려고 했던 그 절망이 그에게 엄습하여 왔었잖아요. 두려움이 임하였었잖아요. 다 도망간 거 아니야? 아이고, 나 죽어야 되겠네. 그런 절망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희망으로 바뀌었어요. 뿐만 아니라 구원받는 역사를 통해서 온 가족이 다 구원함을 얻게 되었고요. 그곳에 뭐가 임하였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임하였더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가운데 첫 번째가 사랑이죠. 그 다음 나온 게 뭐입니까? 희락이에요. 희락이 무엇입니까? 기쁨이잖아요.
희락이 기쁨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은혜 받은 사람은 얼굴에 뭐가 나타나요? 기쁨이 있어요. 그러니까 매일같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얼굴 찡그리고 죽을 상하고 다니는 사람은 내가 보면 은혜 못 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 은혜 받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에 증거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온 가족이 크게 뭐 했더라? 기뻐하더라. 기뻐하더라. 시편 사 편 칠 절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네. 여기 어, 곡식하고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 창고에 가득 찼을 때보다 그것보다 주님이 내게 주신 기쁨이 더 크다. 로또 일억을 내가 당첨을 받았다? 얼마나 기뻐요. <laughs> 아, 몇십억이 들어오는데 얼마나 기뻐요. 그런데 그 기쁨하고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주님이 내게 주시는 이 기쁨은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는 그런 기쁨이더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뭐래요? 네. 하나님의 뜻이 뭐더라? 뭐더라? 예. 이제 제가 한마디만 하면 그다음부터 줄줄 나와요. 항상 기뻐하라. <laughs> 그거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질문을 드리면 잘 몰라. 어, 하나님 뜻이 뭐야 대체. <laughs> 예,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첫 번째가 뭐라고요?
항상
예, 항상 기뻐하라 했어요. 그 다음에 뭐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뭐하라?
감사에 감사.
예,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세 가지만 잘 지켜도 하나님 뜻대로 사는 거예요. 근데 이 기쁨은 누가 주시는 거라고요? 하나님 주셔야 돼요. 오늘 말씀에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어요. 어, 사도 바울은 옥중에서 감옥에서 옥중서신 네 권을 남겼습니다. 빌립보를 향하여, 오늘 특별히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쓴 편지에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우리가 뭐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 그러잖아요. <laughs> 사람을 딱 봤을 때 찡그리고 인상 쓰는 사람과 항상 웃는 사람과 누구에게 더 호감이 가요? 예, 그래요. 그렇다고요. 뭐 어떤 일화가 있는데 어떤 사람이 이사를 왔는데 어느 경찰서 경찰관에게 나 좋은 교회를 하나 한 군데 좀 소개시켜 주세요 그랬대요. 그랬더니 어, 저 교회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 교회 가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유를 왜 그렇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어, 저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보면요, 항상 얼굴에 웃음이 넘쳐요. 그게 이유예요. 그 경찰관이 저 교회 가세요. 왜요? 그 교회 교인들은 항상 기뻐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들은 얼굴에 근심과 걱정을 가득 띠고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주님 앞에 다 맡기고 항상 기뻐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가 예배 전에 조금 전에 찬양할 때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어도, 그 다음 뭐예요? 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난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인하여 구원, 날 구원해 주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뭐가 소유가 많아서 기쁜 게 아니에요. 그냥 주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이 그냥 기쁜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이 땅을 살아가길 삶의 원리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기적을 체험한 이 장소에 어둠의 영이 임하였습니다. 어떤 문제가 일어났었습니까? 간수가 자살하려고 그랬습니다. 왜요? 책임지지 못할 일이 벌어졌어요. 옥문이 열리고 죄수들이 다 도망간 줄 알았어요. 그러면 분명히 나에게 책임을 물을 것이고 나는 고문을 당하다가 죽을 것이라는 것을 알기에 목숨을 끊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바울이 소리쳤어요. 우리가 다 여기 있으니 자살하지 말아라. 이 사람이 바울과 실라를 데리고 와서 엎드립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받겠습니까? 유명한 하나님의 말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쉽게 말해서 주 예수를 믿으면 우리 문제 해결함 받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면 주님이 우리의 염려를 맡아 주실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면 내가 할 수 없는 그 모든 것들을 주님이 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에요. 머리로 믿는 게 아니라고요. 주님이 내 삶 가운데 삶 속에 역사하시는 그 은혜를 지금 보세요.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리는 이런 기적의 삶의 현장이 우리에게 나타나지 말라는 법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저번 주에 나누었던 말씀이 이런 기적과 은혜를 맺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된다? 기도하고 찬송하고. 이게 뭐예요? 집약된 게 예배 아닙니까? 이 예배를 놓치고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길 원한다? 그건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찾으시고 그 예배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된다. 그러면 이 기적을 나타내신 하나님의 근본적인 목적은 무엇입니까? 바울과 실라를 높이기 위한 게 아니죠. 무엇이죠? 이 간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도 이런 기적과 역사가 많이 나타납니다. 현혹되어져서는 안 돼요. 예, 따라가면 안 돼요. 잘못된 데 빠지면 안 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 기적을 나타내신 이유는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뒷부분에도 보면 더 놀라운 기적이 나타납니다. 뭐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사람 걷게 했던 장면도 우리가 앞부분에 보았잖아요. 뒷부분에는요, 손수건을 가져다가 아픈 데 놓으니까 그 낫게 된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바울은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한다고 그랬잖아요. 자기를 나타내려고 하지 않았어요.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만 영광, 그리고 영혼의 구원에만 힘썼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간증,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역사하신 은혜를 우리가 체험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걸 통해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 이렇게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이렇게 역사하십니다. 그래 당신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 간수의 이 가족들이 다 세례를 받은 후에 그 가족들이 다 지금 뭘 얻었어요? 구원함 얻은 거 아닙니까? 그리고 구원함을 얻은 다음에 여기 보니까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뭐 했더라? 기뻐하니라. 하나님을 믿음으로. 여러분, 진정한 기쁨은 소유욕에서 오는 건 아니에요. 진정한 내 마음의 평안과 기쁨은요, 주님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곡식에 풍성할 때보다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더 크다고 그러잖아요. 은행 창고에 돈 많이 넣어서 기쁜 거보다 그거 뭐 써보지도 못하고 그냥 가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어리석은 그 부자처럼 주님이 오늘 당장 부르면 그 누구 것 되겠냐. 그런 기쁨이 아니라 우리는 차원이 좀 높은, 응? 야, 주님, 나 아무것 가진 거 없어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만으로 인하여 내가 참 기쁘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은혜 누리고 살아야지요. 하나님의 백성이 얼굴 가득 수심, 근심, 걱정 가득 다 짊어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조금 전에 찬양했던 것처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권사님, 이제 저만 보시면 좀 웃으시면 <laughs> 감사하겠어요. 잘 웃으시지만 우리 권사님은 <laughs> 우리 교우들이 이런 얼굴의 기쁨과 은혜가, 그러니까 사람의 얼굴은요, 마음이, 마음을 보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렇잖아요. 얼굴을 통하여 심령이 비춰지는 거 아닙니까? 마음의 근심은 얼굴빛을 상하게 하지만 심령의 즐거움은 얼굴을 환하게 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즐겁고 기쁘고 평안함이 넘치면 그게 얼굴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오늘 말씀 속에서 주신 은혜처럼, 아, 주님이 주시는 기쁨, 그 은혜 말로 다 할 수 없어, 비교할 수 없어, 나는 이거 붙들고 살아가리라. 이 은혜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아버지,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 갇혔을 때 기적을 나타내신 것은 그 간수의 가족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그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삶 속에 정말 바라기는 이러한 표적과 기사와 기적들이 나타나기를 소망하고 그것을 통해서 많은 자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축복의 통로 역할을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 마음에 주신 기쁨은 곡식이 풍성할 때보다 더하다고 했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마치 무엇을 얻어야 소유해야 기쁜 것 같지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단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과 확신만으로도 우리 마음에는 기쁨과 은혜가 넘칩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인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